And it's there! It's there! The world record has gone! It was there for nearly five years until January this year when Yang Ying came along.
저 선수는 마치 스나이퍼와 같은 표정이다. 한국이 무섭다. 왜 이렇게 총을 잘 쏘는 건가? 한국은 사격과 양궁, 펜싱에서 금메달을 휩쓸고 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있다고 한다. 저 양궁 금메달리스트는 경기 중에 한가롭게 화살로 등을 긁고 있다. 저런 게 클래스이다. 현재 파리올림픽에서 한국의 초반 돌풍이 거세며 외신에서 매우 주목하는 상황이 등장했습니다. 외국에서는 한국은 왜 무기에 강할까라는 의문을 품고 이에 대한 답을 찾아 나섰는데요. 그런데 이에 대해 외국 커뮤니티 등에서는 놀라운 토론이 벌어지고 있는 모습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외국에서는 단순히 한국인들이 무기를 잘 다루는 것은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하며 이는 유럽의 현재 정세와도 맞아떨어진다면서 한국조차 생각하지 못한 의견도 등장했다는데요. 외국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으며 한국은 왜 이렇게 무기 부분을 잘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하는데요. 우선 대한민국 대표팀은 현재 초반 깜짝 일, 이 위를 오르내리며 기대한 것 이상의 선전을 하고 있는데요. 파리올림픽을 떠날 당시에 한국올림픽 대표팀의 기대 메달 개수는 다섯 개로 종합 십오 위권이 목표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 선수단은 지난 도쿄올림픽 때보다 선수단이 크게 줄었고 메달권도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배드민턴, 양궁 등이 기대주긴 했지만 기타 다른 종목에서는 금메달은 쉽지 않았기 때문이죠. 일본 주간 후지에서도 한국 선수단이 크게 줄었다며 한국은 침몰하는 배를 보는 것과 같다라고 하면서 일본은 선수단이 사백여 명인데 한국은 겨우 백 명대라면서 양국의 격차가 크다는 식의 보도가 나갔습니다. 하지만 보란듯이 대회 시작하자마자 금메달 다섯 개를 획득했고 이는 모두 무기와 관련된 종목이었습니다. 게다가 앞으로 양궁을 비롯해서 사격, 이십오 미터 권총 등 유력한 종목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금메달을 목에 건 선수들을 살펴보면 더욱 놀라운 면이 있다고 하는데요. 사격 반효진 선수의 경우 고등학생으로 아직 반 친구들이 모여서 응원하는 모습도 보이며 일상생활에서 올린 사진들을 보면 아직 앳된 고등학생으로 총과는 거리가 상당히 멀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미 반효진 선수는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삼 위권 안에 입상을 하는 실력자임이 드러났으며 이번 결선에서 중국의 절대 강자인 황위팅을 이기고 금메달을 당당하게 목에 거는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반효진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구 점 육을 쐈을 때 어땠냐는 질문도 받았는데요.
하지만 그렇게 크게 빠질 줄은 몰랐거든요. <laughs> 근데 슛오프 딱 걸리고 아, 저는 제가 이 등인 줄 알았는데 슛오프.
이처럼 모두가 보았을 때 그저 귀엽고 어린 고등학생이 사격을 잘해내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미 남녀 혼성에서 금메달을 따낸 황위팅은 중국에서 금메달 예상 후보로 명단을 올렸습니다만 황위팅보다 한 살 어린 만 십육 세 사수인 반효진의 실력에 무릎을 꿇었다며 아쉬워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권총 십 미터의 오예진의 경우에는 아예 올림픽 신기록을 세우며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예진은 세계 랭킹이 삼십오 위였기 때문에 금메달을 딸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습니다. 게다가 오예진의 경우에는 한국에서는 전혀 인식조차 하지 못한 사격 여제였다고 알려졌는데요. 오예진은 이번 파리올림픽 메달 전망 선수에 포함되지 않을 정도로 무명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오예진이 명단에 포함되지 않은 것은 대한사격연맹의 배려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수가 부담을 느낄까봐 그랬던 것이며 실제는 전국대회를 휩쓸었던 최고 실력파였던 것이죠. 양궁 단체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 만년 우승 후보로 한국의 활 쏘는 실력은 세계 최고임이 알려졌습니다. 최근 여자 양궁이 세계선수권에서 중국에 밀리고 우승을 실패하는 등 부진을 겪는 듯 했습니다만 역시 최대 행사인 올림픽만큼은 십 연패를 기록했고 이제 여자 양궁 최초 올림픽 금메달을 기록했던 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에서 이천이십육 년 엘에이에서 금메달을 다시 딴다면 왕의 귀환, 지구 한 바퀴 그랜드슬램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또한 언제부터인가 한국은 펜싱에서 금메달을 꾸준하게 따내는 놀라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상욱은 매너와 외모, 실력에서 최고라는 평가가 펜싱 종주국 프랑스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오상욱은 키가 백구십이로 큰데도 불구하고 스피드가 빨라서 펜싱 몬스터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상황이 이러하자 국내외에서는 한국의 이러한 금메달에 큰 관심을 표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외국에서는 한국인들은 쏘는 건 다 잘한다라며 종합 일 위도 하고 있다라며 감탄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단순히 한국이 무기를 잘 다루는 것은 전혀 다른 이유가 있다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외신에서는 한국의 이러한 선전에 대해서 한국은 원래 무기 강국이라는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연구소에 따르면 한국은 이천이십사 년 군사력 순위에서 미국, 러시아, 중국, 인도에 이어서 세계 오 위의 군사 강국이라고 평가했고 지난 십 년간 한국의 방산 수출은 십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 뉴스에 따라서 외국 커뮤니티 등에서는 한국은 유독 무기를 잘 다루는 민족이라는 얘기가 오고 갑니다. 외국 커뮤니티 레딧 등에서는 한국이 사격에서 금메달을 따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한 유저는 한국이 무기를 엄청나게 수출하는데 한국인은 원래 무기와 친근한 민족이라고 했습니다. 미 주요 매체 워싱턴 포스트에서는 한국인들이 사격에서 메달을 따내고 있다면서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미국 유튜브에서는 한국 사람들은 총을 가지면 안 된다. 미국에 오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무서운 사람들이다. 미국은 모두 총을 갖고 있는데 저렇게 총을 쏘지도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다른 한편에서는 한국 남자들은 군대를 이 년 동안 다녀오며 이백 미터 밖에서도 스코프 없이 명중시킨다. 그런데 여자들도 총을 잘 쏘는 것을 보니 원래 한국은 타고난 전투민족이다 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저 십 센티미터 과녁에 맞춰서 금메달을 따는 것은 대단한 일이다. 저걸 맞추기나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되는데요. 국토의 크기가 러시아, 중국, 인도, 미국에 비교해서 현저하게 작은데 어떻게 한국이 무기와 친근한 국가냐는 의문이 생기면서 이에 대한 답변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국내에서는 명확하지는 않지만 이는 민족의 디엔에이에 새겨졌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고조선의 후예 동이족들은 말을 타고 활을 잘 쏘는 것으로 유명했으며 칼을 휘두르는 전투의 민족으로 주변 많은 고대 국가들에게 악명이 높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수천 년간 중국, 러시아, 일본 등에 둘러싸여 있다 보니 이러한 실력이 저절로 나왔다는 평가가 등장합니다. 미국 대형 커뮤니티 레딧에서는 한국은 저 위치에서 어떻게 버티고 있나라는 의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주변에 보면 중국, 러시아, 북한 등 전 세계에서 최고 수준의 빌런에 둘러싸여 있는 국가이며 일본은 한국을 식민지화했는데 오히려 한국은 지금 경제와 군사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인 게 이해가 안 간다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프랑스가 이번에 한국을 북한이라고 소개한 것도 그런 방산대국이라 질투해서 그렇다는데요. 게다가 동유럽에서는 실제 무기를 잘 다루는 한국과 최근 많은 계약을 체결한 것도 사실입니다. 우선 폴란드에 다연장 로켓 천무 열두 문이 배송되며 폴란드 국방차관은 상당히 만족한 바 있습니다. 또한 케이 나인 역시 한국의 생산라인에서 먼저 폴란드에 배정되면서 천무와 함께 폴란드에 여섯 대가 도착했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철통 같은 납기 약속이 지켜지자 유럽에서는 동요하는 모습이 더욱 나왔는데요. 여기에 폴란드와 인접한 루마니아가 이 차 한국의 방산 수입을 논하고 있는 단계이며 슬로바키아를 비롯해 다수의 러시아 인접국이 한국과 물밑 접촉을 가속화하기에 상당히 긍정적이었죠. 유럽 전역에 그야말로 K방산이 대대적으로 확대되는 분위기가 아니냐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따라서 폴란드는 천무를 비롯해서 다양한 방산을 더욱 한국과 강화하는 모양새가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분위기까지 더해지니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한국은 그야말로 무기로 통하는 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유럽에서는 한국하면 무기이며 스포츠까지 잘한다면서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인지 궁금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앞서 논의했듯이 한국의 무기 관련한 사안은 역사적인 이야기가 포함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열강에 수천 년간 둘러싸여 있었고 육이오 전쟁을 치르며 자주국방을 해야 한다는 의식이 전 국민에 배어있고 결국에는 이 단계까지 오게 되었다는 것이고 선수들의 노력까지 더해진 셈이 되었습니다. 이번 올림픽 대회는 어린 선수들의 활약이 더욱 돋보이며 신선한 충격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목표를 달성한 파리올림픽의 대한민국 대표팀이 어떤 결과를 내게 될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